엠하 한화생명 라이프 MD님들 반갑습니다. 100세 시대, 누군가에게는 축복이지만 누군가에게는 한없이 두려운 것일 수 있습니다. 유엔의 세계 인구 고령화 보고서에서는 인류의 수명이 100세까지 연장되는 것을 두고 호모 hundred라고 지칭했는데, 이 말이 처음 등장한 것은 2009년. 그런데 요즘은 한 단어를 더 보태서 100세 시대의 인간을 호모 hundred economicus라고 부릅니다. 뒤에 이코노미, 즉 경제라는 단어를 추가한 배경은 100세 시대일수록 경제력이 필수적으로 보장되지 않으면 곤란하다는 현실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은퇴 후 안락한 생활을 보장받기 위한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3중 보장 구조를 마련하는 것. 인류의 건강과 안전의 발자취를 담고 있는 복식에 있어서도 안에 속옷, 셔츠, 그리고 재킷 이렇게 세 겹이 정석이죠. 아니, 우리 한복도 고쟁이, <laughs> 삼배, 적삼, 비 오면, 예? 은퇴 후에 안정적인 소득원을 마련하기 위해서는 공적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 이렇게 3중의 보장이 필요합니다. 먼저 공적연금은 대표적으로 국민연금이 있죠. 여기다가 공무원은 공무원연금, 또 군 가족은 군인연금 등이 추가됩니다. 만약에 특수직 연금인 공무원연금이나 군인연금이 없는 대다수의 은퇴자들은 국민연금만이 유일한 1차 소득원이 되겠습니다. 다음, 퇴직연금. 이 퇴직연금은 직장 생활을 한 사람들이 회사로부터 지급받는 돈입니다. 과거에는 퇴직금으로 한 번에 목돈을 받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지만 잘못된 투자나 자녀 결혼자금 등으로 이 돈이 모두 지출되면 노후에 큰 위험을 떠안을 수가 있고, 또 중간에 회사가 폐업하거나 부도가 나는 등의 사정으로 지급을 받지 못할 가능성도 있었습니다. 이걸 보완하기 위해 생긴 것이 바로 퇴직연금 제도로, 회사가 금융사에서 운용하는 상품에 가입을 해서 근로자 퇴직 시에 연금 또는 일시금 형태로 퇴직급여를 받을 수 있게 마련한 것입니다. 1년 이상 직장에 다니면 퇴직 시에 받을 수 있게 법으로 정해져 있고요. 연금 형태로 받기를 원한다면 만 55세부터 가능합니다. 다음 세 번째로 은퇴 후 삶의 질에 가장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이것이 바로 개인연금입니다. 충분한 은퇴자금 마련을 위해서 연말정산 시에 세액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연금저축보험하고 세액공제 대신에 일정한 조건을 갖추었을 때 비과세 혜택이 주어지는 연금보험을 추가로 가입한다면 3중 보장구조는 거의 완성됩니다. 개인의 경제적 사정에 따라 가입액과 지급액이 또 크게 달라지는 만큼 젊었을 때부터 미리 대비할수록 충분한 노후자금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얼마나 일찍부터 준비해야 되는가? 보험 상품의 최대 장점이 바로 비과세와 복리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이미 지난해 세수 부족액이 30조 원이었고 앞으로도 쉽게 줄지 않을 전망입니다. 특히 코로나 이후 국민과 기업들이 납부할 세금을 정부가 깎아주는 국세 감면액이 올해 60조 원에 육박을 해서 건국 이래 최대치를 찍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따라서 보험 상품에 대한 세제 혜택도 점차 축소될 것에 대비하는 것이 현명하고요. 또 실제로 최근 몇 년간 비과세 금액과 한도가 급격히 축소되어 온 것도 사실입니다. 따라서 비과세와 복리 효과를 극대화시키기 위해서는 조금이라도 일찍 노후 보장에 대비하는 것이 타당하겠습니다. 요즘 주식 팬데믹 시대를 맞아서 주식 투자로 재산 증식과 노후 준비를 동시에 추구한다는 사람들도 있는데 이건 대단히 위험한 발상입니다. 경제학에서 주식, 그러니까 유가증권은 어디까지나 위험자산입니다. 위험자산의 정의에 따르면 원금이 전혀 보장되지 않고 손실에 대해서는 그 누구도 책임지지 않는, 쉽게 말해서 가치 저장 수단으로서의 기능이 현저히 떨어지는 것이 특징입니다. 나의 소중한 미래, 그리고 결정적으로 은퇴 후부터 생을 마감할 때까지의 준비를 위험자산에 의지한다는 것은 그야말로 위험한 생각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가장 기초적인 보장수단으로 먼저 접근해 본다면 일정 연령이 됐을 때 지급하는 국민연금이 있습니다. 국민연금공단에 따르면 퇴직 후 필요한 적정 노후 생활비는 개인 기준으로 월평균 165만 원. 그런데 국민연금 제도를 통해서 받게 되는 20년 이상 수급자 월평균 지급액이 92만 원에 불과하다고 하니까 개인 차원의 준비가 필요한 것은 당연합니다. 게다가 국민연금은 2043년부터 적자로 전환해서 2057년 고갈된다는 전망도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한국 경제 상황, 그러니까 세계 최고 속도의 고령화와 최저 출생률에 이중 덫에 걸려버린 환경 하에서 앞으로 국민연금 고갈 시점은 점점 더 가까워질 것이라는 우려 섞인 목소리도 커져만 가고 있습니다. 아니, 원래 국민자 들어간 것 치고 믿을 만한 게 별로 없었습니다. 국민차 티코 단종됐죠. 국민폰으로 나왔던 시티폰 역시 폐기됐죠. 최근에 대한민국 직장인 연금 이해력 조사에 따르면 3050 직장인의 퇴직연금 이해력 평균 점수는 51.7점에 그쳤다고. 30점 미만의 점수를 받은 직장인도 무려 21.4%로 사실상 직장인 4명 중에 1명은 퇴직연금에 대한 이해가 턱없이 부족한 것으로 해석됐습니다. 이렇게 봐서는 은퇴 후 비바람을 막아줄 두 번째 창인 퇴직연금도 역시 완전한 우리 편으로 받아들이기는 쉽지 않은 것이 현실이었습니다. 결국 내 미래는 내가 책임진다.
내 오토바이는 내가 몬다 라는 차원에서 믿을 거는 나 스스로 준비하는 개인연금뿐. 그럼 여기서 지금 당장 솔루션을 제시하라는 요구를 받는다면요. 당연히 연금저축보험이 먼저 나오면 되는 게, 연금저축보험의 경우는 연말정산 시 세액공제가 가능하죠. 그런데 소득공제와 세액공제는 이거는 차원이 다른 혜택입니다. 소득공제는 그냥 소득에서 지출을 빼주는 정도, 마지못해 주는 혜택이라면 이 세액공제는 내야 될 세금 자체를 깎아주는 그야말로 국가에서 대단한 선심을 쓰는 겁니다. 생명보험회사 자산운용의 원칙은 안정성, 수익성, 유동성, 공공성입니다. 그 어느 하나 참 빠질 수 없는, 이건 근데 대한민국 금융위원회에서 법으로 규정한 겁니다. 이 중에서 특히 돋보이는 것은 안정성과 공공성. 생명보험은 언젠가 반드시 지급되어야 할 것이므로 안정적으로 운영되는 것은 물론이고 다수의 일반 국민이 납부한 보험료로 형성된 것이기 때문에 국민 생활이나 국가 경제 발전에 기여할 수 있도록 공공성을 바탕으로 운영되는 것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따라서 원금 손실 가능성이 있는 시중의 여러 펀드나 기타 금융상품과는 그 성격이 완전히 다른, 그것도 국가에서 안정성과 공공성을 보장하는 상품이 바로 개인연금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